피터 박이라는 미국의 캘리포니아 주의 한인 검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검사가 유명세를 탔는데 그 이유는 미국에서 최연소로 변호사 시험에 합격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몇 살에 변호사 시험을 합격했는가? <clears throat> 십칠 세 십일 개월에 변호사 시험에 합격하고 십팔 세 되는 해 검사에 임용이 된 한인 청년 검사입니다. 그 동생이 그 최연소 기록도 바꿔버렸습니다. 그 동생은 십칠 세 팔 개월에 변호사 시험에 합격을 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 최연소, 이 십칠 세, 십칠 세의 이 변호사 시험에 합격한 것도 대단한데 사람들이 갖는 이 궁금증은 도대체 어떻게 공부를 했기에 그 어렵다는 미국의 변호사 시험에 합격했느냐라는 것이에요. 그 질문에 이 피터 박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반복해서 책을 읽었습니다. 좋은 책을 하나를 정해서 그 책을 한 백 번 이상 읽었습니다. 시험날 문제를 풀 때, 아, 이 답이 몇 페이지 어디에 있구나라고 연상이 될 정도로 반복해서 책을 읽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게 소위 반복 학습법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적어도 한두 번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에 몰입하고 몰두하고 집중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냥 주일의 예배가 아니라, 주일의 말씀을 통한 그 성경이 아니라 내가 직접 하나님의 말씀에 몰두하고 몰입을 하고 반복해서 깊이 들어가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얼마나 생생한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내가 직접 경험해 보아야 합니다. 그때야 비로소 내 믿음의 뿌리가 생기고 견고해지고 단단해지는 것입니다. 나무가 온갖 시련과 역경, 비바람과 눈보라 속에서도 버틸 수 있는 힘은 그 뿌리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깊이 뿌리를 내릴 때, 그때 우리의 신앙은 외부적인 환경이 어떻게 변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흔들림 없는 확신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국 믿음이란 결국 <clears throat> 하나님의 지식에 근거한 것입니다. 저희가 이 에베소서를 묵상을 하고 통해서 은혜를 나누는데, 이 에베소서 말씀을 특별히 여러분 몰두하고 몰입하고 집중하고 반복해서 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 하나님의 이 충만하심, 그것을 우리가 내 것으로 만드는 그런 믿음의 도약이 있는 그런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세 가지를 가르쳐 줍니다. 첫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두 번째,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는가? 세 번째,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예수님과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 칠 절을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칠 절 말씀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은 풍성한 분입니다. 예수님은 은혜가 풍성한 분입니다. 이 은혜란 무엇인가? 이 은혜라는 단어는 추상명사이기 때문에 좀 막연한 개념인데, 은혜는 크게 두 가지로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선물. 그냥 무상으로 주는, 거저 주는, 공짜로 주는 선물입니다. 두 번째는 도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에게 선물을 할 때 질이 나쁜 것, 안 좋은 것을 선물하지는 않죠. 우리는 좋은 것을 선물합니다. 하, 이 그리스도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선물이고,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도움이 필요할 때 우리를 도와주시는 도움을 말합니다. 풍성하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이 풍성하다는 말은 필요 이상으로 넘치다 또는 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에게 백이 필요한데 이 풍성하다는 것은 백 이상으로 초과해서 우리에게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예수님은 풍성한 분입니다. 은혜가 풍성합니다. 사랑이 풍성합니다. 하나님은 지혜가 풍성합니다. 하나님은 영광이 풍성합니다. 에베소서에 보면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너희로 알게 하기를 원한다.
하나님이 은혜가 풍성한데 지극히 풍성한 거예요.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거예요. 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은 사람은 다윗이 시편 이십삼 편에서 고백한 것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부족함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성경에 은혜 풍성하다고 하셨는데 이거 어떤 의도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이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은혜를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소유를 말하기, 알려주기 위해서 이 은혜의 풍성함이라는 단어를 썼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은혜의 풍성함이라는 단어를 쓴 더 본질적인, 구체적인 목적은 이 은혜의 풍성함을 하나님이 주고 싶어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를 풍성하게 넘치도록 초과해서 가지고 계신데 하나님이 이만큼 소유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 알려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렇게 많은 초과하는 넘치도록 많은 그 은혜를 가지고 계신데 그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신다. 그러니까 소유의 의미보다는 기부의 의미를 더 많이 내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지고 계신 이 풍성한 은혜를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아 누릴 것인가? 성경에는 크게 이 세 사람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풍성하게 받는다라고 가르쳐 줍니다. 첫째, 겸손한 사람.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합니다. 교만한 자에게 원수가 됩니다. 교만하다는 것은 무엇일까? 교만한 것은 자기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나의 업적을 자랑하고 나의 소유를 자랑하고 나의 외모를 자랑하고 내가 뭔가 나타내고 싶은 것을 자랑하는 것, 그것이 교만입니다. 그리고 이 교만, 자기 자랑의 배후에는 자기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너무 사랑해, 최고로 사랑하는 거죠. 이 좋은 점을 자랑하고 싶은 거죠. 그런데 성경은 경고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교만한 자에게 적군이 되시고 교만한 자의 원수가 되셔서 물리치신다.
반면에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베푸신다. 겸손은 무엇입니까? 겸손은 나를 낮추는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자신을 낮추기 때문에 자신을 대, 상대방을 대하는 태도를 낮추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을 안다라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악수를 하나 하더라도 뻣뻣하게 뒤로 제쳐서 악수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숙여서 악수하는 사람이 있어요. 겸손한 사람은 낮추는 사람이고 자세를 낮추는 사람입니다. 자기에게 어떤 좋은 일, 과시하고 자랑하고 싶은 일이 있을 때 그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신다. 두 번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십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은혜는 무엇입니까? 은혜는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런데 이 히브리서 사 장에는 하나님이 앉으신 보좌를 하나님의 보좌라고 말하지 않고 은혜의 보좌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의 하나님이 앉아 계신 그 보좌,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지어라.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면 여러분 그 은혜를 받습니다. 우리가 화장품 가게에 가면 화장품 냄새가 몸에 배듯이고, 음식점에 가면 음식 냄새가 우리의 몸에 배듯이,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면 은혜가 우리 몸에 스며드는 것이죠. 이렇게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세 번째, 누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는가? 은혜를 구하는 사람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근데 이것이 어찌 지혜뿐이겠습니까? 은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지혜가 부족하구나라는 것을 절감할 때가 있어요. 그때 이렇게 선택했어야 되는데 내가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지 모를 때 정말 인생의 지혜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이 참 멋있는 분이에요. 우리 같으면 뭔가 좀, 좀 어리석은 말하고 미련한 말을 하면 여태껏 뭐 했냐, 공부 안 하고 뭐 했냐, 인생 어떻게 살았냐, 막 이렇게 꾸짖고 책망할 텐데 하나님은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꾸짖지 아니하실 뿐만 아니라 후히 주시고 넘치도록 주시고 풍성하게 주시고. 지혜가 필요한 것처럼 은혜도 필요합니다. 그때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이 필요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저는 너무너무 부족합니다. 저는 결핍된 인생입니다. 은혜로 저를 채워 주시옵소서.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십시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고 풍성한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하셨다라고 가르쳐집니다. 칠 절 후반부에 보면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예. 이거 이 칠 절의 주어가 우리는 이어서 이게 수동태로 나와 있지, 이것을 예수님을 주어로 하면, 그리스도를 주어로 하면 죄 사함을 받았느니가 아니라 죄 사함을 하셨느니라 하고 능동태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우리를 죄 사해 주셨다, 속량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속량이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이 속량이라는 말은 전쟁 포로나 노예의 몸값을 지불하고 그 포로와 노예를 내가 사는 것입니다. 이것과 유사한 영어 단어가 있는데 ransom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ransom이라고 하는 단어는 납치된 사람, 그 납치된 사람의 몸값을 지불하고 그 사람을 구원하는 것, 이것이 ransom입니다. 전쟁 포로나 이 노예, 그 사람의 값을 주고 그것을 지불하고 사는 것, 이것이 속량입니다. 그런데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말은 죄의 노예였는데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그 몸값을 지불하고 죄로부터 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불하고 샀다. 우리 모든 인류가 죄의 노예인데, 죄의 포로인데, 그래서 우리는 태어나서부터 죄성을 가지고 있고 이기심을 가지고 있고 욕심을 가지고 있는데, 어렸을 때는 그것이 너무나 분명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어린아이들이 손을 움켜쥐듯이 우리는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사랑하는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이 욕심에 손으로 움켜쥐고 있는 모든 가 다 죄인인데, 그렇게 우리는 죄의 포로이고 죄의 노예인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값을 주고 그 지불하고 우리를 사셨다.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우리를 죄의 노예, 죄의 포로 상태에서 그 값을 지불하고 어떻게 우리를 속량 사셨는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여기서 그 그의 피는 물론 예수님의 피이죠. 그 이 피는 무엇을 말하는가? 물리적인 피를 말하는가? 어느 정도 물리적인 이 블러드, 우리의 몸 혈관 안에 돌고 있는 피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이 피는 상징적인 의미가 더 강합니다. 피는 곧 생명입니다. 피가 있으면, 피가 돌면 살아있는 것이고 피가 없으면 죽는 것입니다. 이 피는 곧 생명이죠. 그래서 의사들이 큰 대수술을 할 때 피를 흘릴 때 먼저 <clears throat> 그 많은 양의 혈액을 확보해 두는 것이죠. 피는 곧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를 사하셨다, 우리의 죄를 사하셨다라고 하는 이 말은 예수님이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 더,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님이 생명을 버림으로 말미암아, 피를 흘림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버려가며 피를 버려가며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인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린 채, 말 그대로 유혈이 낭자한 채 피를 흘려 죽으셨기 때문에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의 노래, 노예이고 포로된 우리 모두를 죄로부터 값을 지불하고 사셨다. 우리는 죄의 노예, 죄의 포로였지만 이제는 예수님께서 사심으로, 그의 피를 흘림으로 생명을 값주고 죽음을 값주고 사심으로 예수님의 노예 포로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우리가 죄를 질 때, 우리가 욕심에 사로잡힐 때, 우리가 나만 생각하는 이 마음, 죄성에 갇혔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심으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죄로부터 우리를 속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대신하여 죽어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는 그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사이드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죄 사함을 받은 것이고, 우리 사이드로 보면 우리가 믿었기 때문에 죄 사함을 받은 것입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가 그냥 발을 잘못해서 깊은 구덩이에 빠져버렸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깊은 구덩이에 우리가 빠졌습니다. 구덩이에 빠져서 정신을 잃다가 정신을 차려보니 그곳에 뱀이 있습니다. 근데 뱀이 아주 그냥 득실득실하게 많은 것이죠. 그곳에 있다간 뱀에 물려서 고통을 당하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위에서부터 줄 사다리가 내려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줄 사다리를 잡고 잡았더니 줄 사다리가 올라가서 우리는 구덩이로부터 나오게 되었다. 구원입니다. 죄사함이고 속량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이 줄 사다리가 하나님의 은혜고 이 줄 사다리를 붙잡는 것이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죄를 사함받고 구원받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이 양자의 특권을 누릴 수 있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나 그것은 오직 하나, 믿음입니다. 솔라 피데, 오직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을 대신하여 피를 흘려서 여러분의 죄값을 지불하고 사셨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예. 이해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것이 어떻게 이해가 되겠어요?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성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해하려고 하면 믿어지지 않는다. 그러나 믿으면 이해가 된다. 순서가 먼저 믿음입니다. 믿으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이 나를 죄의 포로로부터 죄의 노예 상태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죄값을 피로 값주고 사심으로 나를 죄에 속량하셨다라고 하는 이 믿음이 여러분에게 굳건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우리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셨습니다. 지혜와 총명을 주시되 넘치도록 주셨습니다. 지혜와 총명을 주신 그 목적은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그 뜻의 비밀은 무엇인가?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입니다. 때가 찬 경륜을 위해 예정하신 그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십 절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십니다. 이 통일된다는 말은 하나가 된다, 조화롭게 일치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의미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창세기 일 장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 이 온 우주가, 이 지구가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었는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주를 창조하시고 지구를 창조하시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매 빛이 있으셨고 하늘을 만드셨고 땅을 만드셨고 하늘과 땅 그 안에 사는 모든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식물을 만드셨고 동물을 만드셨고 마침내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천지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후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말은 단순히 보기에 아름다웠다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의도하신 창조 목적에 맞게 창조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온전하게 조화를 이루면서 통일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만드신 천지 만물의 이 통일이, 조화가 깨어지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열매는 먹을 수 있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라고 하나님의 이 금지 명령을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했습니다. 그리고 그 불순종의 결과, 범죄의 결과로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유혹한 뱀도 저주를 받았고 당사자인 아담과 하와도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담은 노동의 수고를 해야만 했고 하와는 해상의 고, 해산의 고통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또 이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해서 저주받은 또 하나가 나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네가 불순종하여 범죄하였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땅도 저주를 받은 것입니다. 땅이 저주를 받았다는 것은 땅만 저주를 받은 것이 아니라 땅으로 대표되는 이 피조물 세계가 저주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저주받음으로 인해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이 피조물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함으로, 범죄함으로 땅도 모든 피조물도 저주를 받았고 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결과 그들은 탄식하며 신음소리를 내며 고통을 당하고 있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인류를 속량하고 죄사함을 받게 하신 그 궁극적인 하나님의 뜻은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함이라. 죄값을 갚아주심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심으로, 죄를 없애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원래 창조하셨던 이 창조 세계가 원래의 모습으로 조화되고 통일되도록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 우주적인 통일, 이 우주적인 구원이 일어남으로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요한계시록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이 구원받은 하늘과 땅의 이 통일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찬양을 하는 것이죠. 예배를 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구약의 성도들, 신약의 성도들, 그리고 우리를 포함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상의 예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피조물도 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마치 웅장한 오케스트라처럼 구원받은 모든 피조물들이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통일이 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곳에 우리가 있어요. 하늘에 있는 것, 땅에 있는 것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을 되어서 하나가 되어서 연합이 되어서 조화롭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속죄함을 받고 죄사함을 받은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첫째, 기뻐하라. 여러분, 우리는 찬양을 드릴 때, 예배를 드릴 때 때로는 무덤덤해요. 찬양에도 별로 힘도 없고 감정도 실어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의 성도들, 그리고 특별히 요한계시록에서 보여주는 이 천상의 성도들은 찬양할 때 전심으로 찬양을 했어요. 기쁨으로 찬양을 했어요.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여러분, 기쁨으로 찬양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천상의 예배의 모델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배는 이런 거구나. 예배는 기쁨이 넘치는 거구나. 예배는 즐거움이 넘치는 거구나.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소리를 높여서 찬양하는 거구나. 감격 가운데 찬양하는 거구나. 여러분, 그것이 바로 진정한 예배와 찬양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 천상의 예배를 소망하라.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는 일은 다른 것이 없습니다. 예배입니다. 그들은 온통 예배했어요. 십사만 사천 명이 천군과 천사와 함께 이십사 장로들과 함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영광과 경배와 존귀를 올려드릴지어다. 큰 소리로 찬양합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속량 죄 사함 받은 우리도 그 찬양의 무리에 들어갈 줄을 믿습니다. 그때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기쁨으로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의 예배와 찬양을 소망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십시오. 내가 죄 사함 받았다. 내 많은 죄가 다 죄 사함 받았다. 그 죄 사함의 확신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겸손하게 은혜를 구하며 풍성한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